여러분 반갑습니다. 맹파명리 박형규입니다. 명리진보 이 책은 맹파명리 창시인 단건업 선생이 젊은 날 학금양 선생을 만나 명리에 눈을 뜰 때 심혈을 기울여 저술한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는 맹파의 비기가 많이 녹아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보면 수준 높은 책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고수가 되고 싶은 분들에게 이 책을 권합니다. 저자서문. 나는 역의 길에 발을 들여놓은 지 십여 년이 되어서야 역의 사상이 넓고 심오함을 알았다. 우리들이 일생을 통하여 연구한다 하더라도 대부분 역의 오묘함을 알기는 아마 어려울 것이다. 명리학은 매우 심오하고 오묘하다. 나는 다행히 당대의 가장 높은 경지에 이른 스승을 만남과 아울러 나 자신의 노력으로 대략이나마 명리학의 이치를 깨달을 수 있었다. 일찍이 저술한 명리지요와 명리진결 도독 풍집과 화집은 명리를 좋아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다. 나는 나 자신의 연구가 다시 멀고 먼 길임을 알고 있는데 이는 곧 등산하는 것과 같아서 바로 정상으로 접근하면 할수록 다시 정상과는 일정한 거리가 떨어져 있는 것과 같았다. 나의 스승인 학금양 선생이 세상을 떠난 지 이미 몇 년이 지났지만 그가 일생 단명한 경험 및 명리에 대한 깊은 이해는 시종 하나의 거대한 감춰진 보물과 같아 끊임없이 분에 넘칠 정도로 연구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발견할 수 있어 나는 그것을 진보로 삼고 있다. 나와 인연이 되어 이 책을 읽는 여구들이 있다면 마치 하나의 진귀한 보물을 세세하게 음미하는 것처럼 자세히 읽기를 바란다. 이 책을 읽다가 명리의 참뜻이나 혹은 인생에 대한 깨달음을 얻게 된다면 나는 매우 기쁠 것이다. 명리학은 사실상 우리들에게 인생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지에 대해 가르쳐준다. 우리들이 천명이라는 이러한 거대한 역량이 우리들을 조종하고 영향을 주고 있음을 알 때 명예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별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며 그 대신에 일상적인 선량한 마음과 즐거운 마음을 얻게 될 것이다. 만일 매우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저절로 인생의 사명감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천명을 아는 것은 우리들이 진실로 정확한 인생 지도를 할 수 있게 하고 나아가 우리들 자신을 바로 보게 하는 것이므로 우리들 인생의 의의와 가치를 충분하게 체현하게 될 것이다.
본서는 내가 십여 년간 명리를 배워 심득한 것이며 또한 선사께서 남기신 명학에 대한 하나의 총결론이다. 명리학을 공부한 경력을 돌이켜보니 깊이 역의 길을 간다는 것이 아주 고생스러운 것임을 알았다. 많은 여구들이 나처럼 이러한 행운이 없어 그들은 배워도 참된 경지에 이르지 못한 까닭에 명리학에 대해 이미 신심을 잃어버렸거나 다시 간절하게 찾고 있을 것이다. 나는 여러분들이 본서를 읽고 다시 명리학을 배우는 데 있어 신심을 회복하기를 바라는 바이다. 만일 본서의 내용에서 명확하게 이해되지 않은 여구들께서 비교적 완벽하게 본문의 내용을 학습하고자 한다면 나의 교육과정에 참가하거나 그 외 자세한 사항은 편지 혹은 전화로 문의해 주었으면 한다. 여기에서 나는 나를 지지하는 많은 여구와 나의 학생들에 대해 감사하고자 한다. 대만의 송영성 선생의 지지에 특별히 감사하고 또한 왕호응과 송강 등이 본서의 수계와 교정에 도움을 주신 것에 대해 감사드린다. 단건업 경인년 중춘의 수정. 목차. 저자서문. 일. 명리의 진가를 분별하자. 이. 아이가 태어나는 오묘한 비밀. 삼. 팔자의 빈주. 사. 천간의 오합. 오. 지지의 삼합구. 육. 팔자 중의 육합의 용법. 칠. 지지의 육충을 논함. 팔. 팔자 중의 형을 보는 법. 구. 팔자의 천해해에 정통하다. 십. 지지 중 파의 용법. 십일. 간지허실의 응용. 십이. 팔자 대운과 유년관계의 상해. 십삼. 십간 희기의 개론. 십사. 조후에 대한 올바른 이해. 십오. 십신의 의향. 십육. 십신의 다층의향. 십칠. 간지의 의향. 십팔. 팔자 중 있는 것과 없는 것. 십구. 적신과 포신. 이십. 팔자의 선천수상의 중요성. 이십일. 명학의 육 대 요결. 이십이. 록이 재가 되는 경우. 이십삼. 상관이 재가 되는 경우. 이십사. 비겁거재격. 이십오. 특수한 제명을 보는 법. 이십육. 상관거관격. 이십칠.
관사를 제압하는 법. 이십팔. 관명을 보는 법. 이십구. 팔자 중의 세와 음. 삼십. 감옥 가는 재앙을 보는 법. 삼십일. 색과 성. 삼십이. 자녀를 통해 부모를 보는 법. 삼십삼. 어떻게 혼인에 좋고 나쁨을 판단하는가? 삼십사. 관재문. 삼십오. 환처환부. 삼십육. 몇 번의 혼인이 있는가? 삼십칠. 발록도화. 삼십팔. 선박왕의 사주 분석. 삼십구. 복음의 응용. 사십. 천지합의 중요성. 사십일. 명리에서의 퇴직과 사직. 사십이. 거지황제 주원장. 사십삼. 양계초 명국의 해석. 사십사. 염석산의 산명 이야기. 사십오. 난세의 영웅 원세개. 사십육. 개개영수 이종인. 사십칠. 예측실내 일. 사십팔. 예측실내 이. 사십구. 예측실내 삼. 오십. 예측실내 사.